주님의 은혜가 이 자리에 말씀을 듣는 모든 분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주에는 미국에서 대선을 치렀는데 아무래도 미국이 세계 전역에 영향력이 큰 만큼 많은 나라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결과에 대한 판단은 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며 우리가 앞으로 세상을 향하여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주님께 간구하며 그 뜻을 구해야 할 문제입니다. 답답하게 여기는 분들은 주님께 기도하며 현실의 문제를 넘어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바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지금의 현실에 너무 안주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무엇을 어느 곳에 향하여 있는지 항상 살피기를 바랍니다. 미국 정치뿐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에 많은 관심을 갖는 분들께 특별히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떤 신문사 신문 기사를 보았는데 광화문 쪽에 사는 사람 혹은 거기서 이제 장사를 하는 분들이 고통을 호소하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무엇인고 보고 봤더니 매주 시위를 하다 보니 어느 쪽이 시위하는 게 양쪽 모두 시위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곳을 찾지 않고 매번 시위꾼들만 찾을 뿐 아니라 그 사람들이 화장실이나 이런 것도 너무나도 엉망으로 사용하여 시설들을 사용해서 그 시설 건물 문을 닫아놓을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정치에 대해서 다들 불만이 많으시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는 것 때문에 희생을 원치 않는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하는 생각, 우리가 뱉는 언사, 말 한마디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크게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정치 이야기, 미국 대선이나 우리나라 정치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건 이런 사회 문제 다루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주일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럼에도 이렇게 정치적인 이야기를 시작한 것은 오늘의 주제가 정치적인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분들 혹은 이런 것에 관심 많은 분들에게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제 읽는 마태복음 산상수훈도 육 장을 넘어 마지막 장인 칠 장까지 왔습니다.
칠 장은 육 장과는 조금 다른 주제로 성도들의 거룩한 삶에 관하여 가르침을 주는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의 뜻을 생각하며 지혜롭게 성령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며 판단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칠 장 제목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 구절인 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이것이 이 일 절 말씀의 주된 문장이며 그 문장에 대한 조건문이 앞부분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이것이 괄호치고 되어 있으며 그 뒤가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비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토론이나 혹은 언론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이 그렇게 해석되기 쉽기 때문에 현대인의 성경에 나오는 표현으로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판단하지 말아라 입니다. 이 말은 좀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까? 사실 비판, 우리가 읽은 일 절 말씀 비판의 그 자체의 원 단어는 재판석에서 판결한다는 뜻의 단어입니다. 이 판결이란 무엇이냐? 고소하는 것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배심원들이 판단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주로 낸 내용은 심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coughs> 물 한번 마시겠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니 상대적으로 건조해지는 게 되며 그래서 목이 상당히 갈라지거나 그런 때도 많이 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이 판단, 표준새번역에서는 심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에 관하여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잣대로 이렇게 재는 것은 마치 재판석에 앉아 피고를 향해 형벌을 심판을 내린 것과 같다. 그런 의중이 담긴 이 표현이 바로 이 일 절의 비판 혹은 판단입니다. 중요한 것은 왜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이제 이 절로 이어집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같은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무슨 뜻이냐 대강 알 수는 있지만 이해를 조금 더 돕기 위해 이 절도 현대의 성경을 가져왔습니다. 너희가 남을 판단하는 것만큼 너희도 판단을 받을 것이며 남을 저울질하는 것만큼 너희도 저울질 당할 것이다. 같은 단어가 두 번으로 줄어들면서 조금 더 문장이 깔끔해졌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것만큼 판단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이 말씀에도 사실 숨은 의미가 있습니다. 판단하는 만큼 판단을 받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우리를 판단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울질을 하는 것만큼 우리도 저울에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했지만 우리를 판단하고 측량하는 사람은 그렇다면 누구입니까? 이 이 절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는 것인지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피장파장의 이야기다. 다시 말해 내가 하는 것만큼 나도 받게 되죠. 인과응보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다른 사람도 나에게 그렇게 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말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습니다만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산상수훈은 사회의 통념이나 도덕을 가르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 장과 육 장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달하다 갑자기 여기서 잠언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성도들에게 바른 삶을 살도록 하는 복음의 말씀이 바로 이 산상수훈입니다. 오 장과 육 장에서 우리가 읽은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 장 말씀이라 어쩌면 벌써 잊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살인하지 말라는 주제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 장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사람에게 잘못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삶이요, 그런 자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 이것이 이 구절의 요점입니다. 이 살인이 무엇이었습니까? 미워하는 것, 어리석은 사람에 부르는 것도 다 그 사람에 대해서 악의와 악감정을 품는 것 자체를 살인이라 하며 그런 것으로 인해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것, 이 말씀으로 이어졌습니다.
요한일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오늘 주제의 맥락도 사실 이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판단하는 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똑같은 기준과 잣대로 판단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뜻도 아닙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떤 사람을 사의 저울로 판단했다고 우리가 똑같이 사의 저울로 판단을 받는다, 그런 의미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재판관이 계시며 그분이 세상과 사람을 판단한 잣대로 대우하신다. 우리가 그렇게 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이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아멘. 형제를 판단한 자가 율법을 판단한다는 그런 뜻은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에 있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람을 온전히 알고 판단할 수 있는 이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속사정마저 모두 다 아시기에 공의대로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소유물, 하나님의 종을 다른 사람이 판단할 수 그런 자격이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받은 종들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의 종이라고 해서 흔히 교역자, 목회자들을 그렇게 부르는데 이것은 목회자만 주님의 뜻에 받든다 이런 뜻이 해석뜻이 있어서 사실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 스스로도 목사, 주의 종 이런 표현을 쓰지는 않습니다. 저 자신을 가리킬 때예요. 오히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 한 형제 자매요 동시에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종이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괜찮다, 저 사람이 할 것이다, 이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 자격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있는 것은 고발할 자격. 고발이라 표현했는데 학대를 당하거나 박해를 받을 때 우리 주님께 호소하며 공의에 고발할 그 자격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그리고 육 장 전체에 걸쳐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특히 정치적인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우리가 쉽게 판단하고 그 사람들을 공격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반복해서 드린 것입니다. 판단이란 주기도문의 핵심 주제 중 하나, 용서와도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용서한다는 것, 이것은 그 행동이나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이거 중요한 말씀입니다. 용서는 오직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용서 부분, 특히 주기도문 말씀에서 그 용서 부분 다룰 때 내가 정말 힘들 그 사람에 대해 하나님께 고발하고 그 사람 망하게 해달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용서하지 못해 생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용서는 내가 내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인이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거기에 손을 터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 자신에게 닥친 일이라는 판단의 문제요. 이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나 자신이 아니라 사회 정의와 관련된 문제, 곧 정치적인 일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말씀 삼 절로 이어집니다. 삼 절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형제 눈 속에 있는 티와 내 눈 속에 있는 들보, 다른 사람의 문제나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아마 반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런 것들을 보면 왜 가만히 있습니까? 예수님과, 예수님도 바리새인들이 사두개인과 투쟁하셨고 성전을 정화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물론 그렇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이유는 우리 때문에 죄인을 구하기 위해 투쟁심을 잠깐 꺾고 어쩔 수 없이 한번 져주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드린 말씀 누가 봐도 헛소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 이 드린 헛소리 이상의 것이 주님을 해방자나 혁명가를 보는 관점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정의라 얘기할지 모르지만 해방신학 잘못될 것입니다.
물론 실제로 저나 여러분이 연쇄살인마나, 연쇄살인마나 극악무도한 범죄자보다는 깨끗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다 사실은 원래 원문에서는 지금 수정되긴 했지만 원래 원문에서 연쇄살인마나 정치인들보다는 깨끗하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왜 정치인 연쇄살인마랑 나란히 비교를 하냐면은 정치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연쇄살인마보다 정치인을 더 혐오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어쨌든 누구든 간에 이런 부류를 우리와 비교하는 것 자체가 불쾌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만 하나님 앞에서는 어차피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 삼 절과 사 절이요. 용서의 주된 주대인 일만 달란트 비유 이야기입니다. 일만 달란트 비유 여러 번 언급했기 때문에 뭐 말씀을 이렇게 비-, 띄우진 않겠습니다만 일만 달란트를 빚진 건 사실 그 신하 한 사람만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주님께 다 일만 달란트 이상의 것을 빚지고 있습니다. 거기 있는 모든 사람, 심지어 이 신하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관 역시 왕에게 빚을 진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우리가 용서받았다는 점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용서받았다는 점에서 우리의 사소한 문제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 그렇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실 이 말씀은 어렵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 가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그렇게 큰 관심을 두는 분이 아닙니다. 머리털 하나라도 다 세신 바 되었다. 이 말씀도 맞습니다만 우리 성공이나 우리 문제나 우리 인생에 세세하게 신경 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사, 그분의 관심사는 오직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영혼에 방해가 되는 것들만 신경 쓰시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느냐, 누구를 때리거나 누구에게 맞고 사느냐 이런 것까지 신경 쓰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녀를 기르는 분들께도 말씀드리지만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관심 두면은 자녀를 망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판단하거나 용서하거나 빚을 지거나 하는 그런 문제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사실은 큰 영향력을 끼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이 어찌하든 너는 나를 따르라. 이것이 단순히 요한과 베드로를 비교하는 말씀으로만 사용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직 나와 내 영혼과 영원한 교류를 하기 원하십니다.
이 찰나의 세상의 세부적인 것 하나하나 관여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인간의 삶에 세부적으로 관여하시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어차피 과부하가 없는 분이니 모든 사람 하나하나 다 살피시더라도 그분이 과부하 걸리진 않겠지만 이 세상의 자율성이라는 게 아예 있지 않을 것이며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추방되진 않았겠지만 아담이 마치 로봇처럼 그 후손들도 그렇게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씀을 드린 것 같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쓸데없는 것을 배제하라는 교훈도 함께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들보를 예시로 든 것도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저도 사실 다른 사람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의 문제들을 먼저 봅니다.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 내 눈 속에 그 사람보다 더 큰 문제가 있는지도 함께 살펴봅니다. 가만 보면 내 눈 속에 있는 것이 티일 때 다른 사람의 눈에는 들보, 아니 건물 한 채가 들어앉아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연쇄살인마, 뭐 그리고 극악무도한 범죄자들, 저는 때론 정치인들 볼 때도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 속에 무엇이 들어있든 그게 왜 중요하냐? 그것이 나보다 더 중요하냐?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저나 여러분이나 더 할 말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 절 말씀, 오늘 말씀 마지막 절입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외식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타인을 판단하는 사람을 이례적으로 이렇게 외식하는 자라고 부르십니다. 앞서 육 장에서 외식하는 자와 같이 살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칠 장 오 절 산상수훈 전체에서 외식한 자여라고 지칭하는 경우, 호, 아, 지칭이 아니라 호칭으로 말씀하시는 경우는 여기가 유일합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이 바로 위선적인 사람이요, 가장 질 나쁜 사람이다. 산상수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타인보다 문제가 적든지 많든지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눈 속에 티밖에 없고 다른 사람의 눈에 건물이 들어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판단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 절 자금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여기서 들보를 빼고 형제 눈 속에 티를 뺀다고 이야기했는데 내 눈 속이 환하여지면 다른 사람의 티가 보이지 않습니다. 티를 빼려 말씀하셨지만 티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티가 있든 거물이 있든 뭐 이 세상에 전부 다 들어있든 그것이 아무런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겐 득도요, 주님 안에서는 복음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이 도움이 됩니다. <laughs> 나 자신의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다른 사람이나 세상에 하나님을 대신한 재판관 자리에 서는 것 자체가 큰 죄악이요 대적 행위라는 사실입니다. 사회 정의를 부르짖는 이들에게 중요한 예화가 있습니다. 저는 성경 이외의 예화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경에 관한 이야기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이것이 어느 상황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재판하는 이야기입니다. 간음한 여자. 우리가 율법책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보면은 간음한 사람은 남자고 여자고 관계없이 죽이라고 합니다. 명백한 죄인입니다. 당시 사람 사회에서 사람들이 처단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굳이 사람들이 그 여자를 예수님 앞에 데려온 것은 예수님의 율법을 파괴한다는 오명을 덮어씌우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주님 대답이 아주 그럴듯한데 우리가 보는 것이 바로 주님의 대답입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사실 율법에 보면 죄 없는 자가 사형을 언도하고 집행하라 이런 규약은 없습니다. 사형에 처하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먼저 정결 예식을 치르고 깨끗하게 한 다음 형을 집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도 않습니다. 그냥 있는지 그렇게 한 자들은 죽여라. 반드시 죽여라 그런 것만 있을 뿐인데 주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죄 없는 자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사실 무시해도 상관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 있는 사람들 모두가 양심의 가책을 받아 돌을 내려놓고 떠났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여자를 돌로 치지 못합니다. 오직 죄가 없는 주님만이 그 자리에 남아 계실 뿐이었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눈에 티도 없으니 그 눈에 들보가 들어앉아 있는 여자를 비판하고 판단하면 정죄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할 수 있지만 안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교훈이 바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율법의 기준에서 간음한 여자, 조금 전 언급했던 요즘 연쇄살인마, 극악무도한 죄인과 전혀 다를 바 없는 극악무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대 세상의 기준뿐 아니라 율법의 정죄마저도 뒤엎어버리십니다. 이미 큰 죄를 용서하셨고 십자가에 매단 원수들마저 용서하고 사랑하셨으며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의 길을 베푸신 주님께서 그런 것에 신경을 쓰시겠습니까? 주님이야말로 참 복음을 전하신 분이며 동시에 복음대로 살아가는 본을 보이셨습니다. 간음, 간통이 살인보다 덜해서 주님이 용서하신 것이 아닙니다. 설사 간음한 여자가 아니라 살인한 자라고 하더라도 아마 같은 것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마땅히 주님을 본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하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믿는 자들이라고 지칭하는 사람들, 일명 교회인들에게 볼 수 있는 좋지 않은 습성이 있습니다. 무엇인고 하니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게 살면서 자기 스스로를 의로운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하며 판단하는 정신적인 우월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밖의 사람들과 자신들을 비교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저럴까? 누가 누구에게 참 안 좋은 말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가장 큰 죄라는 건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심지어 그런 식으로 교회 안에서도 서로를 비방합니다. 판단하는 것 자체도 죄인데 없는 말도 보태서 다른 사람에 대한 악평을 쏟아냅니다. 이것이 사람이 할 짓입니까? 교회 떠난 사람들에게 흔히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주 사랑에 관한 말을 듣고 사랑과 은혜를 좋아하는데 교회 안에 여러 사람들을 보면은 사랑 없는 사람처럼 행동한다. 교회야말로 예수 찾기 힘든 곳이다. 이런 말들 많이 듣습니다.
제가 전도사 생활을 두 곳에서 했고 그 전에서도, 그 전에도 모태 생활로서 많은 교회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봉사도 했는데 틀린 말 하나 없습니다. 저 역시 그런 모습들을 어릴 적부터 받고 자연스럽다. 교회는 역시 이렇지. 이렇게 여겼습니다. 묵인하고 익숙하게 받아들였다는 점에서 사실은 저나 여러분들도 교회 죄에 한몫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볼 때 주여 불쌍히 여기서 가슴을 치며 기도하지 않았다면 우리도 똑같은 죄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주님께서는 그 누구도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 위선적인 사람들만큼은 통렬하게 꾸짖으십니다. 우리 안에 그런 모습이 있다면 지금 당장 회개해야 합니다. 다른 일을 판단하는 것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하실 일인데 불완전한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 대신 그 자리에 서서 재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월권이요 반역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회개해야 합니다. 저도 정신적 우월감에 빠져 살 때가 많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성도 여러분들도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 그리고 나, 그 외 다른 것들에 이제는 관심을 두지 맙시다. 우리 삶을 이끄시고 돌보시는 주님만 믿고 갑시다. 그것이 바로 성도라 불리는 이들의 삶이요, 주님의 제자라 불리기에 합당한 삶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판단하는 것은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공의의 하나님, 완전하신 재판장께서 하실 일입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역할을 빼앗는 것이요 월권입니다. 우리는 그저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그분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매 순간 깨닫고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찬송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큰 죄를 용서받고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아버지 은혜를 잊으며 살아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으로 죄를 쌓지 않게 하시고 겸손히 주 앞에 엎드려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 어리석음대로 갚지 않으시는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